천구백팔십팔 년.
그렇구나.
어제 일 등으로 일 등으로 들어간 친구 누구야?
<laughs>
아니야, 승현이가 오 등이야.
승윤이 육 등 아니야?
나는
승윤이 육 등 아니야?
육 등이었어.
육 등.
일 등.
일 등 누구지?
어.
일 등.
갈게요.
일 등.
아.
어?
보세요.
아, 이 번.
네, 다섯 개가 있고요. 네, 다섯이에요.
여기요.
A, B, C, D, E 중에 어디였어? 그럼 몇 번째?
번. 십오 번.
음, 오케이, 오케이.
자, 십일 번 들어가세요. 십일 번 들어가세요.
저요?
네.
십이 번이야? 십이 번.
바닥 십이 번 찾으세요. 삼 번 들어오세요. 십삼 번. 자, 십삼 번 들어가서 앉아보세요. 들어가서 앉아보세요. 십사 번 들어오세요. 십사 번 잘 찾아서 갑니다. 십사 번, 십사 번. <laughs> 찾아봐. 십사 번 어디야? 어. 번 들어오세요. 십오 번. 십오 번 찾아서 들어가서 비 십오. 비 십오. 찾아봐. 어, 똑똑. 어, 똑똑. 잘 찾아봐. 십오. 어. 바꿔 그러면 바꿨어? 어, 알려주세요. 성공! 성공, 성공, 성공. 잘, 잘 찾았어? 어, 올리면 돼. 잘했어요.
이렇게? 호텔에서 말이야. 사람들이 웃으면서 몰려오는데 아니 그 모습이 글쎄 눈에 커다.
여기다 버리는 거예요. 알겠죠? 너?
수단.
오, 훌륭한데? 오, 잘하는데? 네, 야채. 간장대기. 집게로. 어. 맛있게 먹어요. 먹어봐.
새우, 난 새우 마운틴이야.
아, 그래. 어, 맛있게 먹어봐.
코야 아니야?
어, 아니지. 너무 잘 먹는다, 승윤아.
맨날 봐봐.
어. 맛있어? 잘하네. 잘 먹네.
이야. 써? 먹는 거야? 맛있게 먹어. 어, 잘 먹다. 먹어. 유나.
내가 몇 명 만들었어?
<laughs> 잘하네, 신예준. 와, 잘한다. Good. 잘했어요. 또 갔다 오세요. 세상에 귀엽지? 아이스크림 많이 먹어서. <laughs> 이야, 너 진짜 많이 먹는다.
아니, 이제 몰라.
너무 잘 먹어서.
뿅!
영!
이제 그만 먹어. 이제 배, 이제 그만 먹어, 아이크림.
<laughs>
체중 말해봐. 맞아. 체중 말해봐.
아유, 승현이 맛있게 먹으라고 해. 맛있게 먹어, 승현아. 천천히 먹어.
이제 배부를 거야.
아, 승현이 안 아플 정도만 먹는 거야. 그래? 아니, 두, 여기 세 분 너무 가족 같아요. 우아해요. <laughs> 가족 같아, 가족. 어, 나 여기 봐봐. 사진 하나 찍어줄게.